안녕하세요. 주식회사 맘스 박은하입니다. 오늘은요, 야채 품은 쌀 중후기 이유식이죠. 시래기를 넣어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쏟아요. 냄비에 붓고 물을 두 컵을 붓고 불을 켜세요. 그 다음에 시래기를 넣어요. 시래기 양은 어른 수저로 뭐 한 수저 반 정도면 됩니다. 사실 시래기를 가지고 나오는 이유가 있어요. 저희 야채 품은 쌀을 포함해서 맘스의 모든 제품은 맘스만의 건조 기술로 만들어요. 시래기를 만드는 원리와 같아요. 무청이 가지고 있는 영양소가 시래기가 되면서 굉장히 영양소가 높아지거든요. 저희는 그 건조법을 따랐어요. 각 농산물마다 아주 영양소는 높이면서 파괴하지 않으면서 건조할 수 있는 방법을 하나하나 연구했거든요. 애기들 시래기 먹으면 안 되는가 되는가 궁금하시죠? 중후기, 그러니까 한 팔 개월쯤 넘어가면 시래기 먹여도 돼요. 그 대신에 줄기 딱딱한 부분은 말고 연한 이파리 쪽으로 아주 잘게 다져서 그리고 넣으세요. 끓여볼게요. 막 끓어오르면 불을 중약불로 줄이고 그 상태에서 한 십삼 분 정도 뭉근하게 끓이시면, 이렇게 수분을 다 날리시면 시래기 이유식이 완성됩니다. 담아볼게요. 이 이유식은 된장과 좀 들기름 좀 간을 하잖아요. 그러면 어른들도 먹을 수 있어요. 이렇게 한 스틱이면 한 그릇이 나옵니다. 아이가 아마 두 번쯤은 먹을 겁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